씨울프 영웅 허리벨트식 구명조끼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. 요 앞에 전면부 파우치에 여기 카드 같은 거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앞에 여기 파우치는 좀 크게 되어 있는데 이건 태클 박스도 들어가고 뭐 선글라스나 장갑 같은 거 충분히 들어가는 구조입니다. 그리고 요 앞에는 D형 고리가 두 개가 있어요. D형 고리가 두 개가 있어서 합사, 라인 커터, 수건, 이런 수건들 달기 좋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파우치는 뭐 똑딱이랑 요 자크를 분리하면 어, 파우치만 빼서 좀 무게를 줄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씨울프 영웅 어, 허리식 구명벨트 한번 봤습니다.